안 돼! 내가 왔다, 야누스! 어서 모습을 드러내시지! <laughs> 에? 어디 있는 거야? 어서 나와! <laughs> 이 녀석, 제 발로 지옥으로 찾아오다니! 어, 저게 바로 그 로봇인가? 어, 널 무찌르고 박사님도 데려가고 세상도 다 구할 거라고! 오호, 그래? 그럼 어디 한번 해보시지! 하... 소용없다! 방어막 가동! 오호라, 꽤나 재밌는 싸움이 되겠군. 하지만 여기서 싸우다 보면 우리 기지가 다 망가지고 말 거야. 좀 더 싸우기 편한 곳으로 가보실까? 응? 뭐라고? 이제 어디 한번 마음껏 싸워보자고! <laughs> 어? 이게 뭐야? 어? 오! 크랑? 무슨 일이냐, 뽀로로? 대답 좀 해봐라, 크랑.
어, 뽀로로한테 뭔가 큰일이 생긴 것 같은데?
안 되겠어. 뭔가 불안해. 우리가 도와주러 가자. 루디, 착륙해.
네, 알겠습니다.
어, 얘들아 저것 봐.
크랑?
뽀로로가 기지로 들어갔는데 성공했나봐.
일단 우리도 한번 같이 들어가 보자. 응? 저게 뭐지?
크랑 한번 가까이 가서 보자, 크랑.
어, 도대체 이게 뭐지?
이게 뭐냐, 크랑.
얘들아, 저기 아래를 봐봐.
어, 스타베어가 저 안에 있어. 어떻게 저 안으로 들어간 거지?
크랑, 우리 한번 불러보자, 크랑. 뽀로로, 우리가 왔다, 크랑. 우리 여기 있다, 크랑.
어, 이런, 들리지가 않나 봐.
어? 여긴 어디지? 에? 아니 뭐야? 박사님, 저예요, 뽀로로. 뽀로로? 어, 와줬구나.
에, 박사는 여기 가만히 있으라고.
어이,
그래요.
이거 놔.
괜히 방해하지 말고.
어, 박사님.
어이, 꼬맹이. 지금 한눈 팔 때가 아닐 텐데.
어.
하하하하. 여긴 나의 세상이다. 여기 들어온 이상 넌 죽은 목숨이라고.
뽀로로!
뽀로로가 위험하다, 크랑.
오, 이거 어떡하지?
크랑? 크랑, 잠깐만 기다려봐라, 크랑.
크롱, 뭘 하려고?
크랑, 이 돌멩이를 저 안에 던져보는 거다, 크랑. 크랑.
어!
뭐여? 도대체 어디서 날라온겨? 여긴 다른 차원인디?
뭐지 이건? 에? 어? 아무 일도 없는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볼까?
하지마, 위험할 수도 있어.
그럼 몇 개 더 던져보자, 크랑.
어! 어!
아니 이게 무슨 일이여?
그만해. 어!
괜찮은 것 같다, 크랑. 우리로 로디아와 함께 들어가 보자, 크랑.
채, 아무래도 기지에 꼬마 녀석들이 쳐들어온 것 같군. 안 되겠어. 일단 저 로봇부터 빨리 처리해버려야겠어.
좋아, 덤벼라!
오냐, 간다!
해.
에, 그럼 이건 어떠냐? 헤!
어, 질 수 없다! 흥, 맛이 어떠냐, 야누스?
이 정도는 흠집 하나 낼 수 없다고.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강하군. 흥미로운 싸움이 되겠어.
뽀로로, 우리가 왔어.
도와주러 왔다, 크랑. 얘들아, 고마워. 하지만 여긴 너무 위험해.
그래도 너 혼자 싸우게 할 순 없어.
어, 얘, 얘들아.
지금 그렇게 여유 부릴 때가 아닐 텐데.
위험해. 방어막 가동!
과연 그걸로 얼마나 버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나?
점점 버티기가 힘들어. 어, 안 돼.
뽀로로 힘내라, 크롱. 얘들아 피해. 얼마 버티지 못할 거야. 어, 어. 뽀로로님이 위험하다. 뽀로로님을 도와야 한다. 레이저포 발사.
이런, 저 녀석이 방해를 해. 어, 고마워, 로디. 방해하지 마라.
으이.
로디! 이 녀석이!